여러분들의 말이 선하고 좋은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잠언 15장 13절에 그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같이 봅니다. 마음의 즐거움은 얼굴을 빛나게 하여도 마음의 근심은 심령을 상하게 하느니라. 그래서 좋은 심장, 좋은 마음, 좋은 말, 좋은 혀를 오늘 가질 수 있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자, 첫째로 말이 좋아야 좋은 믿음이라, 이런 말이에요. 따라합시다. 말이 좋아야 좋은 믿음입니다. 마태복음 12장 34절을 봅시다. 독사의 자식들아, 너희는 악하니 어떻게 선한 말을 할 수 있느냐? 이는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함이니라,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독사의 자식들아, 지금 점잖게 표현해서 독사의 자식 이랬지만 야, 이 독사 새끼야, 이런 말이에요. 우리나라에도 여러분 개 이렇게 하잖아요. 독사 새끼가 사실은 개 땡땡보다 훨씬 더 심한 욕이에요. 여러분, 왜 그렇게 심하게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까? 여러분, 악한 마음을 가진 자에게서 선한 말이 나올 수 없다는 것을 강조하는 것이, 말을 어떻게 하는지를 보면 그 사람의 믿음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마음에 가득한 것이 말로 나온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러므로 마음을 잘 다스리려면 입술부터 잘 다스려야 된다라는 것이에요. 그러므로 여러분들 마음을 다스리고 입술을 잘 다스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사야서 42장 1절에 보니까 내가 붙드는 나의 종, 내 마음에 기뻐하는 자, 곧 내가 택한 사람을 보라. 내가 나의 영을 그에게 주었은즉 그가 이방의 정의를 베풀리라. 여러분, 내가 붙드는 나의 종은 예수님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을 통해서 정의를 베푸신다라고 하셨는데, 여러분, 정의를 추구한다면 큰 소리를 낼 것 같지 않습니까? 요즘에 의사들이 들고 일어나서 스피커를 들고 소리를 지르고 피켓을 들고 큰 소리를 칩니다. 얼마 전에는 선생님들이 다 나와서 큰 소리 치고, 또 얼마 전에는 또 뭐 전철련, 뭔 민청련, 뭐 좌우지간 우리나라 참 소리 많이 크게 지르고 난리 법석을 치고, 이게 다 뭐를 의미합니까? 정의를 실천해보자. 정의를 실천하자 해서 소리를 지르고 큰 소리로 데모하고 난리를 치는데, 여러분, 정의를 베풀려면 큰 소리를 내야만 정의를 베푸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어떻게 했습니까? 시편 42편 2절에 보니까 같이 봅니다. 그는 외치지 아니하며 목소리를 높이지 아니하며 소리를 거리에 들리게 하지 아니하며. 여러분, 구호를 지창하고 머리띠를 메고 여러분 스피커를 달고 난리를 치고 이렇게 해서 여러분 정의를 행하지 아니하셨다는 거예요. 소리를 꼭 높이고 목소리를 높이고 외치고 그래야 정의가 실천되는 게 아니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예수님은 조용히 정의를 베풀었습니다. 주님의 마음을 가지려면 소리를 높이는 것보다 소리를 낮추는 것을 배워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정의를 베푼다고 해서 회사를 때려부시고 공공기물을 파괴하고 지나가는 버스를 뒤집어 놓고 불을 지르고 유리창을 깨버리고, 여러분, 그게 정의입니까? 정의는 때려부시고 소리 지르고 세상 말로 개판 친다고 해서 정의가 아니에요. 정의는 질서가 있어야 되고, 정의는 바르게 해야 되고, 큰 소리를 높인다고 정의가 아니라 예수님은 그 정의를 베풀 때에 소리가 들리지 아니했어요. 큰 소리로 하지 아니했어요. 거리에서 목청을 높이지 아니하고 정의를 실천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누구보다도 조용히 정의를 베푸셨습니다. 주님의 마음을 가지려면 소리를 높이는 것보다 소리를 낮추는 것을 배워야 하는 것입니다. 왜 예배당에서 싸우는 교회들이 많습니까? 왜 직장에서 싸우고 난리를 칩니까? 세상에 왜 그렇게 데모하는 사람들이 많습니까? 정의를 베푼다고 해서 소리를 높이고 질서를 파괴한다, 이런 거예요. 정의를 베풀려면 소리를 낮추는 것부터 배워야 된다는 거예요. 믿어집니까? 조용히 조용히 해도 다 들어요.
얼마든지 조용히 해도 다 이해하고 그것을 다 듣고 실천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비판적인 사람을 축복의 주인공이나 역사의 주인공으로 쓰시지 않습니다. 어떤 사람은 중고등학교 다닐 때부터 계속 원망하고 불평했습니다. 중고등학교 졸업하고 대학 졸업하고 직장 생활에 시작했는데 직장에 가서도 계속 원망하고 불평했습니다. 교회에서도 늘 비판적이었습니다. 어느 날 친구들이 그네 집에 놀러 갔는데 그의 부모도 똑같이 모든 것에 대해서 비판적이었습니다. 엄마는 옆집, 이웃, 가게 비판하고 아빠는 사장이 얼마나 나쁜 놈인지 계속 비판했습니다. 비판적인 영이 그 가정을 사로잡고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자기 안경이 더러우면 사물이 더럽게 보이는 것입니다. 자기 안경을 통해서 보는 세상이 더럽다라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먼저 내 안경을 깨끗하게 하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문제는 바로 자신입니다. 그러므로 자기 안경을 먼저 깨끗하게 닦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사람을 볼 때에 나쁜 점보다 좋은 점이 보이게 되는 것입니다. 이때 아멘 좀 해야 되는데 그렇지 않습니까? 내 안경이 더러우면 다 더럽게 보여요. 내 안경이 뿌여면 다른 것도 다 뿌옇게. 아니, 세상에 온통 왜 이렇게 뿌여? 세상에 온통 왜 이렇게 더러워? 이것은 내 안경이 더럽기 때문이고 내 안경이 뿌옇기 때문이에요. 내 안경이 깨끗하고 밝으면 다른 것도 다 선명하고 밝고 여러분 깨끗하게 보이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비판적인 더러운 영을 예수님의 보배로운 피로 깨끗이 씻어내야 된다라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사랑이 있어야 좋은 믿음인 것입니다. 이사야서 42장 3절 4절 봅니다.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며 꺼져가는 등불을 끄지 아니하고 진실로 정의를 시행할 것이며 그는 쇠하지 아니하며 낙담하지 아니하고 세상에 정의를 세우기에 이르리니 섬들이 그 교훈을 앙망하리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랑이 있는지 없는지 보면 이 사람이 믿음이 있는가 없는가 알 수 있어요.
이 사람이 사랑이 있으면 아, 이 사람은 믿음이 있네 이래요. 근데 그 속에 사랑이 없고 미움이 가득 차고 혈기와 원망과 불평이 가득 차 있으면 이 사람의 믿음은 바닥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요, 상처 입은 영혼을 보듬어 줬습니다. 아멘 합시다. 연약한 자들을 사랑으로 품어주셨습니다. 꺼져가는 심지 훅 불어서 끄지 아니하고 흔들리는 상한 갈대를 뚝 꺾어 내버리지 아니하고 그를 다 사랑으로 품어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다른 사람의 처지와 다른 사람의 개성을 존중해 줘야 된다라는 것이. 여러분, 미국에서 어떤 남녀 커플이요, 팔뚝에다가 심지어 모가지, 얼굴까지 문신을 다 하고 그리고 피어싱을 했는데, 피어싱이 뭔지 잘 모르죠? 피어싱은요, 바늘 같은 쇠꼬챙이를 콧구멍에도 뚫어놓고 혓바닥에도 뚫어놓고 귀에도 뚫고 얼굴에도 눈썹에도 여러분 쇠꼬챙이를 다 박아놓고 예배에 참석한 것이. 사람들이 수근수근합니다. 아니, 왜 저렇게 하고 다닐까? 왜 저렇게 하고 살까? 부모는 얼마나 속썩을까? 수군대며 비판했습니다. 그런데 목사님은 그 모양을 하고 교회에 나와서 예배 드리는 것이 기특하고 이쁜 거예요. 왜? 좋은 안경을 썼으니까. 아니, 저렇게 하고라도 예배당에 나와서 앉아있으니 얼마나 이쁜지. 그래서 예배 끝나고 잠깐 이야기를 해보니까 생각보다 예의가 바른 것이었습니다. 알고 보니까 그 커플은 헤비메탈 록그룹이었어요. 헤비메탈 록그룹은 뭐냐? 쇳소리를 하면서 흔들고 소리를 지르고 머리를 뱅글뱅글 돌리고 막 이렇게 악을 쓰고 노래하는 그 가수들 있지 않습니까? 그런 헤비메탈 록 가수예요. 그런데 그 전날 예배당 근처에서 공연을 하고 예배에 참석한 것이었습니다. 며칠 후에 그 청년들이 찾아와서 지난번 목사님 설교를 듣고 만드는 노래입니다 하면서 CD를 주었습니다. 여러분, 사랑의 안경을 쓰고 보면 좋은 점이 보입니다.
사랑의 안경을 쓰고 보면 좋은 점이 보입니다. 좋은 점이 많은데 나쁜 것만 바라보고 판단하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나와 남은 다른데 내 생각대로 비판하지 말아야 되는 것입니다. 나는 저렇게 옷을 입지 않아. 나는 저렇게 뽀글뽀글 파마하지 않아. 나는 저렇게 색깔을 보라색, 빨간색으로 염색하지 않아. 나는 저렇게 운전하지 않아. 여러분, 그 사람은 내가 아닌 것입니다. 나와 남은 다른 것이, 그 사람의 개성을 존중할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떤 권사님이, 담임 목사님이 해외여행을 갔다고 그냥 권사님들 만나는 사람마다 그냥 욕을 욕을 해야 됐습니다. 그러니까 믿음 좋은 권사님이 그 권사님에게 물어봤어요. 아이 권사님, 권사님, 교회 돈으로 목사님이 해외여행 갔습니까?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그때 권사님이 아니에요. 그건 아니에요. 그때 권사님이 웃으면서 뼈 있는 말을 했다고 해요. 권사님 같은 사람이 있으니까 목사님 하도 답답해서 교회를 잠시 탈출하고 싶어서 해외 나갔겠지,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정말로 남의 일에 오지랖도 엄청 넓어요. 그래서 세상에 유행하는 말 중에 너나 잘하세요 이런 말이 있어요. 따라합시다. 너나 잘하세요. 큰 소리로요. 너나 잘하세요. 여러분, 세상에 오죽하면 그런 유행어가 있겠어요? 너나 잘하세요 이런 유행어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남의 사생활에 너무 참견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손가락 5개, 발가락 5개, 반지를 다 끼고 다녀도 참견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발가락 5개, 손가락 5개, 반지를 다 끼고 다니는 사람보다 비판의 영에 사로잡힌 사람을 더 싫어하시는 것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안경이 깨끗한 안경을 오늘 바꿔 쓰고 가기를 축원합니다. 이 안경은 제가 공짜로 드리는 겁니다. 아니, 공짜로 주는데 아멘도 안 하는만. <laughs> 여러분, 제가 공짜로 드리는 이 깨끗하고 좋은 안경, 아주 좋은 안경입니다. 이 안경은 해외에서 수입한 것이 아니라 하늘에서 수입한 것이에요. 이 안경 여러분들에게 드립니다. 여러분, 세 번째는 예배를 잘 드려야 좋은 믿음인 것입니다. 이사야서 42장 5절 봅니다. 하늘을 창조하여 펴시고 땅과 그 소산을 내시며 땅 위의 백성에게 호흡을 주시며 땅에 행하는 자에게 영을 주시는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이렇게 하고 계속해서 42장 6절을 봅니다. 나 여호와가 의로 너를 불렀은즉 내가 내 손을 잡아 너를 보호하며 너를 세워 백성의 언약과 이방의 빛이 되게 하리라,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예배를 어떻게 드리는지 보면 그 사람의 믿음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예배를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창조주임을 믿어지시는 분은 아멘 합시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예배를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분이에요. 그래서 이사야서 42장 8절 봅니다. 나는 여호와이니 이는 내 이름이라. 나는 내 영광을 다른 자에게 내 찬송을 우상에게 주지 아니하리라. 여러분, 하나님만이 찬송과 영광을 받으시는 분이신 것입니다. 여호와란 뜻은 스스로 있는 자라는 뜻인 것이에요. 여호와 하나님만 영광과 찬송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분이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사야서 42장 9절을 봅니다. 보라, 전에 예언한 일이 이미 이루어졌느니라. 이제 내가 새 일을 알리노라. 그 일이 시작되기 전이라도 너희에게 이르노라. 이렇게 말했어요. 여러분, 예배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창조주 여호와, 그분께 우리는 찬송과 영광을 올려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예배를 우리는 어떻게 드리느냐 보면 이게 믿음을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어떤 사람은 예배를 한 주 걸러 한 주 뛰고, 내가 바쁘면 딴 일하고, 내가 친구 만날 일 있으면 친구 만나러 가고, 놀러 갈 일이 있으면 3박 4일 놀러 갔다 오고, 다 이러면서 예배 드리는 거, 이건 예배가 아니에요. 우리의 삶 속에서 첫 번째가 예배가 돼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좀 합시다. 1번이 예배예요. 만사를 제치고 첫 번째가 예배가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말씀대로 이루어주시고 새 일을 행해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 드리는 자들을 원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나의 관계가 우선순위가 될 때에 우리의 마음도 잘 다스릴 수 있고, 우리의 마음만 다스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혀도 잘 다스릴 수 있고, 그래서 우리의 마음의 심장, 우리의 혀의 말, 이것이 좋은 말, 좋은 여러분 행동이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물질을 선하게 써야 좋은 믿음입니다. 마태복음 6장 21절 봅니다. 네 보물이 있는 그곳에는 네 마음도 있느니라. 여러분, 돈을 어떻게 어디에 쓰는지 보면 그 사람의 믿음을 알 수가 있어요. 어떤 사람은 큰 헌금을 드리고도 무명으로 해달라는 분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드리고 나누고 베푸는 드나베의 신앙을 가져야 돼요. 따라합시다. 드나베, 드나베. 드나베가 뭐요? 드리고 나누고 베풀고. 그래서 우리 교회도 여러분 어려운 가정에 쌀도 주고 옷도 주고 빵도 주고 뭐 좋은 것을 자꾸 나눠줘요. 물론 어렵지 않은 사람도 줘요. 우리 교회는 드나베 드리고 베풀고 나누고 이러한 여러분 교회 되기 위해서 계속적으로 우리는 그런 신앙을 갖고자 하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6장 38절에 보니까 주라 그리하면 너에게 줄 것이니 곧 후이 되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하여 너에게 안겨주리라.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도 헤아림을 도로 받을 것이니라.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주고 드리는 자에게는 계속해서 넘치는 복으로 채워주시는 은혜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울며 씨를 뿌릴 때에 반드시 기쁨으로 단을 거두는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기도를 심으면 응답을 거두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물질을 심으면 축복을 거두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헌신을 심으면 건강을 거두는 것이. 여러분, 잠시 잠깐 후에 장막집이 무너져 다 쓰러져 흙으로 돌아갈 한 줌의 재로 생겨날 이 육신 뭐하러 그렇게 아끼게 됩니까? 이 육신 별것 아니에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이거요 썩어지면 한 줌 흙밖에 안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몸을 여러분 하나님 앞에 드리고 봉사하면 하나님께서 건강을 주시는 것이에요. 자꾸 운동하고 움직이고 봉사하고 헌신하고 이러면 건강해지지만 몸을 아낀다고 방에 들어가서 누워 있기만 하면 그 몸이 점점 점점 약해지는 것 우리는 다 잘 알고 있습니다. 코로나 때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죽었는데 코로나로 죽은 것보다 코로나로 입원했는데 가족들을 못 만나고 그 코로나 안에서 있다 보니까 몸이 약해지기도 하고 누워있다 보니까 팔다리가 굳어가지고 쓰지 못해서 죽은 사람이 더 많아요. 그러니 여러분, 걸어 다닐 만한 힘이 있을 때에 봉사하시기 바랍니다. 걸어 다닐 힘이 있을 때에 전도하시기 바랍니다. 걸어 다닐 힘이 있을 때에 하나님 앞에 자주 찾아 나와서 예배 잘 드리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